오늘 목적지는 사실 해양대학교였습니다. 여기가 낚시 금지 구역인 곳이 있고 또 낚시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저는 이제 낚시가 가능한 곳에서 낚시를 짧게 해볼 생각입니다. 바로 이제 돌진. 이 계단이 노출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계단 위로 물이 차 있을 때는 낚시가 좀 까다롭거든요. 저희 사랑스러운 무기를 세팅해 보겠습니다. 얕지도 않지만 엄청 깊지도 않아 가지고 한 1.5g 정도 하면은 적당하거든요. 방금 전까지 이쪽이 물이 꽉 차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이 젖어 있어서 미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안전에 유의를 해서 낚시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1g 지그헤드의 빔스틱 투명 계열로 낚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앞에부터 이렇게 살살살살 던져가면서 이제 늘려가 보겠습니다. 이쪽이 옆으로 가로등이 있어가지고 자연 집어가 좀 어느 정도 되는 포인트거든요. 공략을 시작을 해보죠. 비닐봉지가 또 걸리네. 물 위에 떠있는 지금 이물질들이 아직 이제 썰물이 안 받쳐놓으니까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이쪽에 이제 있거든요. 왔다! 히트! 오, 빠졌다. 뭐고? 못 봤다, 뭔지. 전갱이 같던데. 밑에 뭐 고기가 많다. 볼락들도 많은 자리긴 한데 지금 뭔 전갱이가 들어와 있는지 뭐가 반응이 많이 오네. 1g 보다는 근데 1.5g 쓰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 잡어들이 많이 설치니까 볼락들이 지금 활개를 못 치는 것 같아. 그냥 제 느낌상. 네. 왔다. 왔다. 역시 제가 예상한 대로 전갱이가 들어와 있는 게 확실하네요. 분명히 볼락은 있지만 전갱이들이 방해를 많이 할 것 같아. 전갱이 극복될 것 같냐고요? 하면 되죠. 일단은 조금 해보면서 제가 찾아볼게요. 볼락들이 또 모여있는 자리가 있을 거거든요. 어? 생일이라고 격하게 이것도 반겨주는데. 아, 뭔가 이상하더라니. 그래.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라인이 이리 돼 있네. 와, 따 이 극혐인데? 근데 자, 이래 볼게요. 1.5g에 1.5 지금 스티어. 볼락을 찾아서 한번 가봅시다. 아, 얼마 전 왔을 때랑 상황이 또 많이 바뀌었네. 이쪽에. 계속 옮기면서 해볼게요. 일단 아직 낚시가 끝난 거 아니니까 조금만 더 해봅시다.
저는 뭔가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방금은 정말 볼락 같은 입질이 왔어요. 턱 하고. 진짜 볼락 같았는데 사진 한번 써볼까? 이 미끼가 뭔가 안 맞나? 있는 것 같거든? 있는데 안 무는 것 같아요. 요새 볼락들이 좀 그게 심하거든. 저기 건너가면 저쪽에 또 아마 고기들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왔다! 왔다! 괜찮은데? 와, 볼락 씨알 봐라. 있었다. 겁나 크다. 제주도에서나 볼 법한 사이즈. 네, 있는 줄 알았다니까. 와, 와, 있는데. <laughs> 이렇게 큰 놈들이. 살려주겠습니다. 여기가 볼락들이 씨알이 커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왔다. 입만은 겁나 작다. <laughs> 이래서 사람은 말을 잘해야 돼. 근데 여기 미끄러지면 겁나 위험한데. 슬로프. 그래서 물기가 있는 곳에는 안 내려가고 물기가 없는 곳에서 낚시를 해야 돼. 앞쪽으로 몰이 상당한데. 왔다. 히트. 조금만 더 크면 좋겠다. 자, 한수 히트. 앞쪽으로 몰이 상당히 잘 나있어. 와! 큰 거 입질 왔는데 빠졌다. 큰 거. 이거는 무조건 20 이상인데. 와, 뭔가 있다. 이게 한 딱 10 사이즈 되겠다. 아, 이거보다 더 큰 놈이 있었는데. 자, 킵 사이즈 볼락 한 마리. 자, 작은 놈들도 많네. 대물이 숨어있어. 어디. 저쪽 계단 가갖고 공략하면 더 잘 될 것 같은데요, 보다. 이 숏 바이트 오늘 많이 나네. 수온이 참나? 조금 짧게 할게요, 웜을. 한 입에 삼킬 수 있게끔.
왔다. 괜찮다 이거. 야, 이게 괜찮다 이거. 옳지. 왔다, 그렇지. 이거를 잡아야지, 이거를. 자, 청볼이 큽니다. 씨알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를 잡아야지, 이거를. 아, 이런 놈이 있었는데, 그래. 청볼라구. 씨알 좋습니다. 방금 손맛 오졌어. 계단을 가보자. 이 자리가 훨씬 좋아. 아까 저보다. 자, 공략 갑니다. 히트! 자, 좋은 볼락이 역시나 예상한 대로 반대편으로 오니까 퍽퍽합니다. 자, 볼락. 한 번 더. 반응이 안 올 수도 있어. 이거는 역효과가 날 때가 많아갖고 일단 한번 볼게요. 위화감 없이 공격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무조건 챙겨 다니거든요. 자, 요래 합니다. 실치. 가볍게 해볼까요? 1g대로. 오늘 웜을 좀 다양하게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거 해보다가 반응 안 오면 또 바꿔 써볼게요. 계속 바꿔가면서 써볼게요. 여기 포인트는 이제 꼬아내는 테크닉은 그날 그날 다르긴 한데 쉬운 날은 그냥 감기만 하면 퍽퍽퍽퍽 하는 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 좀 강추하고 싶은 포인트기는 해요. 이제 물 따라 들어오는 고기들도 좀 많고 조류 소통이 원만한 것 같아가지고 애들이 힘도 좋고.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돌아가는 길 조금씩 던지면서 한번 가보죠. 전갱이들이 좀 빠졌어야 될 텐데. 너무 왔다 갔다가 심하니까 저도 또 볼락낚시 하는 사람으로서 힘든 점이 있는 것 같아. 어? 계속 빠진다. 진짜 예민해요. 왔다.
오! 오, 괜찮아. 우와, 씨, 크다, 씨. 울라떼로 손맛 보기엔 정말 좋은 사이즈의 우럭인데, 와, 씨, 역시 있다니까. 우럭도 잡았고 볼락도 잡았고. 오케이. 있는데 안 문다니까 지금. 자, 또 잡아보고. 우와, 크다, 크다. 와, 딱 크다, 씨. 와, 딱. 오! 야, 나 전갱이가 씨알이 진짜 좋네. 쪼매난 놈들만 있는 줄 알았더만 이렇게 큰 놈도 있네요. 자, 길지 않은 코스에 한 바퀴 싹 돌아봤는데 발판이 일단 좋고, 그리고 이제 좀 안전하게 낚시할 수 있는 곳을 찾는 분들한테 좀 좋은 자리인 것 같고, 초보분들도 기본적으로 던지고 감기만 하면은 어느 정도 입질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물때 영향을 조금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물이 이제 계단을 타고 넘었을 때보다는 이 방금 제가 이렇게 걸어 다닌 그 구간이 이제 물이 빠졌을 때가 조금 더 조과가 좋은 것 같아요. 예. 기회가 되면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안녕.